자, 두 번째 신발 리뷰. 오늘은 퓨마의 엄청나게 싼 모델입니다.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퓨마 신발 검색하다 보면 나와요. 무슨 소프트 폼 뭐시기 뭔데, 이 신발을 추천하는 이유는 편합니다. 가성비 정말 좋아요. 실제로 신어보면 또 생각보다 이뻐요. 이게 좀 더러워서 그렇지 일 신발로 신어서 그런지. 예, 일할 때 신으세요. 그러니까 모래가 많은 환경이 그런 데는 제외하고는, 그냥 일반적인 알바 하시면서 사시는 분들, 아니면 운동화를 신어도 되는 사무직 분들 정말 편합니다. 정말 편해요. 근데 이제 내장이 조금 이제 돈이 워낙 싼 거다 보니까 한 2만원에서 3만원에도 구할 수 있거든요. 워낙 싼 신발이다 보니까 이제 오래 신으면 조금 습기가 잘 안 빠지는 느낌? 그런 건 좀 있어요. 근데 정말 신을 때마다 감탄하면서 신습니다. 정말 편해요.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착화감 저는 아직 못 봤어요. 2, 3만원대에서 이 정도로 편하게 신는 신발 정말 없고요. 퓨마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는데 휠라보단 낫잖아요. 그쵸? AXIS 애식스. 아식스랑 비슷하네요. 어쨌든 밑창이 잘 닳지도 않고요. 좀 자주 신었는데 밑창이 잘 닳지도 않고 신어보니까 너무, 너무 좋아서 일할 때 정말 정말 좋아서 동생한테도 하나 사줬었습니다. 동생은 검흰으로 사줬고요. 이게 색깔마다 가격이 다른데 무신사에서 사실 수도 있고 그냥 인터넷에서 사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이거 뒤축이 없어요. 전 뒤축 없는 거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제 그냥 이렇게 우겨 넣기 때문에 뒤축에 이제 플라스틱 같은 거 센 거 들어가 있으면 금방 이제 여기가 아프죠. 여기가 튀어나와 버려서 그러다 신발 몇 개 버렸어요. 그리고 로고 플레이도 원래 제가 이 퓨마 이 라인 이걸 정말 싫어해요. 근데 티 안 나요. 이거는 티가 별로 안 나서 좋아. 다행이야. 여기 안쪽에는 호랑이, 퓨마 하나 띄고 있고요. 사계절 전천후로 신으실 수 있고, 어차피 예를 들어서 일 신발로 신으실 거면 조금 얇은 신발도 괜찮잖아요. 그냥 생각보다 얇습니다. 그리고 러닝으로 하실 것도 하실 분들 하실만 해요. 신을만 하시고, 내가 존나 구두쇠여서 신발에 돈을 많이 쓰고 싶지 않다. 그러면서 완전 이쁜 신발 얻고자 하시는 거는 양아치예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편하고 막 신을 신발을 원하신다 하시면 이 신발 사시면 됩니다. 뭐 프로스펙스 쪽도 싸다고는 쌀 수도 있는데 프로스펙스 은근히 비싸요. 그러니까 막 이 가격에 이 디자인 괜찮네 이 정도 수준이지, 와 싸다 개 좋다 싼데 엄청 좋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퓨마 A6 정말 강추합니다. 뭐 설명할 것도 없어요. 사이즈는 거의 정 사이즈나 반업 정도 가시면 편할 것 같고요. 제가 50 정도 신는데 55 했고 딱 좋아요. 뭐 없어요. 뭐 그 다음에 뭐 할 거 있습니까? 그냥 뭐 아직 찢어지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이제 이 부분 자주 찢어지시는 분들 있죠. 새끼발가락 부분, 이 부분에 가죽 덧대어져 있고, 네, 편합니다. 편해요 정말로. 뭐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네. 뭐 되게 귀하거나 그런 신발이 아니어서. 네, 한 번씩 신어보시고, 신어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사고, 뭐 사이즈 가족 중에 맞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이랑, 일단 신어보고 별로면 그 사람 줘요. 가족한테 줘요. 그럼 되지 뭐. 예, 정말 튼튼하고 제가 불이랑 같이 일을 많이 합니다. 불, 파이어. 그때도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완전 뜨거운 불이라서 신발이 한번 녹은 적은 있는데 뭐 어쩔 수 없지. 그러면 다음에도 이 신발 완전 해지면 나중에도 이 신발을 사서 신어볼 것 같긴 해요. 뭐 이 가격에 이 정도 착화감이 진짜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정말 좋아요. 좀 푹신푹신이란 느낌보다 말랑말랑한 느낌의 착화감이라서 한번 좀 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